8월 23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누가복음 5장 17절부터 26절입니다. 17절부터 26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중풍병자를 고치심. 오늘은 중풍병자를 고치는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저께는 어떤 병자였죠? 한센병 환자, 옛날에 나병 환자, 문둥병 환자. 자, 불치의 병이었어요, 어저께도. 자, 오늘도 이 중풍병, 오늘날은 이게 뇌졸중이라고 이렇게 흔히 말하죠. 이 병은 고칠 수 있는 병인가요? 아니면은 고칠 수 없는 불치의 병인가요? 저도 이런 분들을 많이 보았어요. 어떤 분은 좀 한쪽만 편마비가 오는 그런 분도 계시고 양쪽 다 마비가 오신 분도 계시는데 거의 치료되는 걸 보지 못했어요. 저희 친척 중에도 있고 그런데 한번 이 뇌졸중이 오면은 여간 고치기가 어려운 그런 질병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한 집에 계셨어요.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의 한 집에서 이제 많은 병자들을 또 상대를 하게 됩니다. 소문이 얼마나 퍼졌을까요? 소문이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천리뿐이겠습니까? 천리, 만리, 수만리도 가겠죠. 간절한 사람들은 어디에서도 찾아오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수십 년 동안 제대로 일어서지도 못하고 더군다나 정신적으로 사람들이 상대해 주지 않고 사회적으로도 문제고 특별히 종교적으로도 그 당시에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벌을 받는 것이라고 그런 어떤 냉대, 그게 사람을 살 수 없는 그런 일이 되고 마는 것이에요. 오늘날에도요, 몸이 좀 아픈 거는 견딜 수 있지만 사람들의 어떤 시선, 사회적인 냉대 견딜 수 없지 않습니까? 내 인생이 여기서 끝나는구나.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간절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어느 집에서 이렇게 치료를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때 이 중풍병 환자가 4명의 친구와 함께 오게 됩니다. 중풍병에 걸렸으니까 스스로 자기의 발로 올 수는 없지요. 자, 그런데 친구들 4명의 친구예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들어갔다가 아마 쫓겨나겠죠. 사람들이 가만히 내버려 두겠습니까? 지금 자기 차례가 지금 언제가 돌아올지도 모르는 그런 기다림 속에 있는데 그냥 그 속을 헤집고 들어가면은 큰일 나죠. 싸움 나죠. 그래서 저들이 어떻게 했냐면 그 집에 지붕으로 올라갔다 그랬어요. 기와를 뜯었다 그랬어요. 무슨 기와인지 정확히 오늘날의 뭐 콘크리트 지붕 같으면은 아파트 뭐 이러면 불가능하겠지만은 유대인의 가옥 구조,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이니까 그 집의 어떤 구조가 그렇게 강하지 않았을 것이에요. 허술한 부분이 있었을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그 중풍병 환자를 양쪽에서 사방에서 줄을 달아 매서 그 집 안으로 들이는 거예요. 야, 여기서 볼 때에 이 친구들이, 네 명의 친구들이 말이에요. 얼마나 그 믿음이 대단한가. 오늘 우리가 그것을 보는 거예요. 무례하죠. 예수님의 사역을 지금 방해하고 있는 것이죠. 지붕을 뜯었으니까 그 집 주인에게도 어떤 손해를 끼친 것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먼저 순서를 가로챘으니까 사람들로부터도 지금 잔뜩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께서 이 친구들을 칭찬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음. 그리고 사랑 때문에. 한 중풍병에 걸린 그 친구를 어떻게든지 어떤 방법을 써서든지 고쳐보고자 하는 그러한 믿음, 그리고 그 사랑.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과 이런 사랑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하는 믿음, 협력하는 믿음. 우리 모두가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믿음으로 뭉친 그러한 주님의 자녀들 아닙니까? 우리들이 교회 다니면서도요, 우리들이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우리는 관심 안 가질 수 있고 외면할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심지어 비난도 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오늘 여기 있는 이 친구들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땀이 얼마나 나겠습니까? 얼마나 긴장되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들은 적극적으로 한 친구를 살려보겠다고, 고쳐보겠다고 모든 난관을 뚫고 지금 예수님이 계신 그곳으로 내려 보낸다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하나가 되고 협력하고 또 우리의 교회가 이렇게 서로 하나가 되고 협력될 때에 우리 거기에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같이 믿음 생활하면서도 너무 따로따로예요. 너무 관심이 없어요. 그냥 형식적인 그런 관계 이외에는 더 깊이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귀찮기도 하고 또 그러고 싶지도 않기도 하고 괜히 또 시간 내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냥 나만 믿음 생활하면 된다 이거예요. 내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피해가 가거나 손해가 난다고 생각하면은 우리는 적극적인 믿음의 동역자가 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협력하여 또 적극적인 그 믿음의 동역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대단한 믿음이냐면, 처음에 예수님이 계신 이 집으로 왔을 때에 구름대 같은 사람들이 몰려 있을 때에 이게 얼마나 낭패이겠습니까? 야, 이거 며칠 가도 안 될 것 같다.
이거 도저히 가능성이 없다. 이 많은 사람들이 다 고치려면은, 또 주님께서 치료하시려면은 이거 언제 끝날지도 모른다. 야, 이건 불가능하다. 다음에 오자. 오늘은 안 되겠다. 아마 그렇게 판단했다면은 기회가 오지 않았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지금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그런 적극적인 믿음을 가졌던 것이에요. 지금 어떻게 한번 해볼까? 어떤 방법을 써볼까? 그러면서 저들이 기가 막힌 방법을 쓴 것이 뭐냐면 지붕을 뚫고 예수님 앞으로 이 중풍병 환자를 내려 보내는 일이었다. 장애물을 뚫고 나가는 그러한 믿음. 우리는 조그만 장애물 앞에서도요 주저하고, 조그만 장벽 앞에서도 우리는 두려워하고 낙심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 인생이 조금 더 안 풀린다고, 내 인생에 어려움이 닥친다고 우리는 수도 없이 낙심하고 불신앙적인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 인생 어렵겠다. 내 인생 너무 힘들다. 내 인생 안 될 것 같아. 여러분, 이런 포기하고 절망했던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 앞에 나오면은요, 기적이 일어난다니까요. 방법을 찾아보세요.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야 됩니다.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고요. 여러분이 힘이 부족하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나를 좀 주님 앞에 데려가 달라고. 여러분, 이런 적극적이고 협력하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들을 여러분 만나야 됩니다. 우리는 조그만 어려움 앞에 너무 쉽게 우리가 포기할 때가 많아요. 포기하지 마시고 어떠한 장애물이라도 뚫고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주님은 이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 환자를 고쳐 주셨습니다. 네 침상을 가지고 이제 집으로 가라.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지만은 주님은 저들의 믿음을 보시고 너무나도 기특하여서, 아, 저들에게 저런 믿음이 있구나. 저들은 정말로 친구를 사랑하는 그런 어떤 사랑이 있구나. 그것을 주님은 보셨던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을 가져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에게 이런 믿음이 있는가? 정말 나에게도 이런 장애물을 넘어서라도 어떻게든지 주님 앞에 나가려고 하는 그런 믿음을 내가 가지고 있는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아, 이 사람들의 믿음이 참으로 아름답고 대단하구나. 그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러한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을 가지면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믿음을 가지면 거기에 많은 열매가 맺혀지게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무더운 여름이지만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